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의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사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고관들의 반응입니다. 반응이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이 일어날 것인데 이들은 자신에게서 잘못을 찾지 않고 오히려 죄 없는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예레미야가 전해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왕에게 목숨을 걸고 아뢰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혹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바른 길로 가도록 권면해주는 이들에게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고관들처럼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귀를 막고 들으려 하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서 잘못을 찾기보다 다른 사람들에게서 잘못을 찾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어 구원받지 못하였다면 저런 모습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내가 사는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꾸만 옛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찬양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았다는 사실과 함께 옛사람의 모습은 사라지고 새 사람이 되었고 새 삶을 살아야 함을 새기고 살아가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러한 정체성을 잊지 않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않은 숨은 죄들이 있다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이 시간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매일매일 주의 음성을 귀를 기울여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저희들은 그러지 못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주의 음성에 더욱 민감하게 귀를 쫑긋 세우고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마주하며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인 환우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또한 사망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끊어져 버렸음을 기억하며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늘 우리 안에 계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